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죠. 네, 사관학교 기출이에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자, 문제가 10 이하의 자연수 순서쌍 A, B의 개수예요. 다시 문제를 끝까지 안 썼는데 A, B가 10 이하의 자연수야. 그리고 순서쌍 A, B의 개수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조건 가볼게요. Fx의 주기는 파이예요. 그리고 0부터 2파이까지. 주기가 파이인데 2파이까지 그리니까 주기가 두 번, 그쵸? 주기가 두 번 나오도록 그림을 그리라는 얘기죠. 그랬더니 y equal fx하고 y equal 2a 마이너스 상수함수예요. 상수함수의 교점의 개수가 4개더라고요. 지금 결국은 그래프 그리는 거죠. 그럼 다시 fx가 결국은 코사인 함수야. 물결치는 모양, 이렇게 물결치는 모양인데 거기다가 2a를 곱했어요. 크게 요동치겠죠. 크게 요동치는 건데 거기다가 절대값을 바로 씌운 게 아니고 그거를 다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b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살짝 내린 거를 들어 올린 거야. 이해 갔어요? 그래프가 정확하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지만 대략적인 형태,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로 대칭 느낌이 되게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릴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1이라고 쳐봐. 얘가 1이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예요. 1cm만큼 내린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1cm만큼 내리니까 이렇게 살짝 내린 상태겠죠. 이렇게 위아래가 대칭 느낌이 아닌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놓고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위아래가 대칭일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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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위아래가 대칭이 아닐 때는 이렇게 들어가지만 위로 올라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조금 올라가고 위로 올라가고 조금 올라가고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뒤에 있는 얘 있죠. 이게 0일 때랑 0이 아닐 때랑 나누어서 풀어야겠구나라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다시 문제를 풀 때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럼 다시 얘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랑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 그 다음에 조건 가보세요. 주기가 파이야. 주기가 파이야. 그러면 아까 얘가 0일 때 1번이라고 쳐볼까요? 이 값이 0이야. A-2, B-2. 그럼 얘는 0이고 0 집어넣으면 2a 나오죠. 0,2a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데 이게 위아래가 높이가 똑같다 보니까 절대값을 씌워도 높이가 똑같은 데서 멈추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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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기 전에는 얘 0이에요. 절대값을 씌우기 전에는 b분의 2파이가 코사인의 주기니까요. 2분의 b분의 2파이. 절대값을 씌우기 전에는 b분의 4파이가 주기였어요. B분의 4파이가 주기란 얘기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멈추는 여기까지가 b분의 4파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는 절대값을 씌운 거의 그래프의 주기를 말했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기가 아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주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맞죠? 만약에 이 높이랑 이 높이랑 똑같다면. 됐어요? 그럼 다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b분의 4파이니까 여기는 b분의 2파이겠는데? 그치? b분의 2파이가 주기 파이란 얘기야. 얘가 파이란 얘기야. 아, 그러니까 얘가 0이란 얘기는 b분의 2파이가 파이가 되면서 무조건 b가 2가 돼야만 한다 이거지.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b가 2가 되면 위아래가 똑같아, 모양이. 이렇게. 위아래가 높이가 똑같으면서 이걸 대칭시켜서 위로 올려도 높이가 똑같은 거야. 그 얘가 y equal 2a인데 거기다가 조건 나까지 만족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럼 다시 나가 뭐냐면 0부터 2파이까지 그림을 그리래요. 그럼 b가 2니까 이게 파이네? 그럼 2파이는 여기겠는데? 그죠? 여기 2 집어넣으면 2분의 4파이, 2파이 맞죠? 여기까지 그림을 그린 거야. 두 번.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다시 한 번, 두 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죠. b분의 4파이면 여기에요. 여기까지 그림을 그린 거예요. 다시 요거, 요거, 이렇게. 그래서 그 그래프하고 y equal 2a-1, y equal 2a-1의 상수함수예요. x축이랑 평행한 가로선. 다시 여기가 2a면 2a-1은 얘보다 1cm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y equal 2a-1이라는 거예요. 됐죠? 그럼 교점 몇 개 생겨? 하나, 둘, 셋, 넷. 네 개 생겼네. 근데 조건에서 뭐라 그랬어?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돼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그럼 조건 가와 나를 다 만족을 시키기 때문에 b가 2가 되는 경우는 부합하더라 이거야. 근데 문제가 뭐였어요? 순서상 a, b의 개수였어요. 순서상 a, b는 만약에 b가 뭐가 되면? 2가 되면. B가 2가 되면 무조건 조건 가와 나를 만족을 시키더라가 되는 거예요. 근데 a와 b는 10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1,2, 2,2, 3,2, 4,2, 땡땡땡 10,2까지 가니까 몇 개? 10개가 나온다 이거예요.
이 10개는 어떤 상황이야? 얘가 0인 상황이야. 이 값이 0이 되면서 위아래가 대칭 구조. 예, 이 높이랑 이 높이랑 똑같은 경우에 10개가 나오더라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번엔 2번으로 가볼게요. 2번은 뭐야? 이 값이 0이 아닐 때겠지. 그쵸? 이 값이 0이 아니야. 그럼 위아래가 대칭 느낌이 아닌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2a 코사인 2분의 bx 얘를 y축 방향으로 요만큼, 그러니까 마이너스니까 조금 내린 거예요. 조금 내렸으니까 원래는 대칭 구조였는데 내렸으니까 이렇게 나갈 거야. 약간 오버해서 그리면, 그죠? 이렇게 하나의 주기, 이렇게 하나의 주기, 이렇게 하나의 주기. 그랬었는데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웠다는 거예요. 절대값을 씌우면 아래쪽에 있는 애들이 올라가죠? 지워, 지워, 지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주기로 가야 돼요. 1번 케이스에서는 원래 주기의 절반, 예, 원래 주기의 절반이 절대값을 씌운 함수의 주기였는데 지금 그래프를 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기잖아. 이렇게. 그럼 절대값을 씌웠어? 얘가 올라갔어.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요, 주기가. 아시겠어요? 위아래가 대칭일 때랑 아닐 때랑 주기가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원래 코사인 함수의 주기는 b분의 2파이니까 2분의 b분의 2파이가 돼서 얘가 주기인데 그 주기가 파이더라가 되는 거죠. 됐죠? 아까 전에 뭐였어? 아까 전에는 원래 2분의 b분의 2파이, 그러니까 b분의 4파이죠? 얘가 주기인데 절대값을 씌운 거의 주기는 이거의 절반이어서 b분의 2파이였다고요. B분의 2파이가 파이니까 b분의 b가 2가 나왔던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2분의 b분의 2파이니까 계산하면 얼마예요? B분의 4파이. 얘는 똑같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진짜 주기가 파이더라는 거예요. 됐죠? b 얼마예요? 4. 이렇게. B equal 4로 시작하면은 위아래가 높이가 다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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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한히 반복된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근데 조건 나에서는 뭐라 그랬어? 0부터 2파이까지 그림 그린다며? 그러면 주기가 파이라 그랬는데 높이가 달라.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까지가 하나의 주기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주기 파이가 됐던 거예요. 파이가 되고 한 번 더 그려야 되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가 2파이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Y equal fx 하고, 자, 그 다음에 y equal 2a-1이야. Y equal 2a-1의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도록 해봐라 이거야. 결국은 1번은 쉬웠던 거고 2번 케이스가 어려웠던 거예요. 높이가 다르니까. 자, 자세하게 볼게요. 일단 0, x에다가 0 집어넣어봐. B가 4니까 여기가 4 빼기 2니까 2죠. 그럼 다시 만약에 b가 4가 된다면은 fx는 절대값 2a 곱하기 b가 4니까 코사인 2분의 4x니까 2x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b에다가 4 집어넣으면 2 곱하기 a 마이너스 2네. 이렇게 나온 거고요. 0 집어넣으면은 여기 2a가 나오죠. 그럼 0 집어넣으면 f0 얘는 2a 마이너스 여기는 2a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절대값 4니까 4가 나와요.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4가 나오니까 0,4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0,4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높이가 가장 높을 때는 얘는 원래 이쪽에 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튕겨서 올라가는 애기 때문에 얘가 제일 작을 때의 부호에 반대인 거예요. 그쵸? 그럼 제일 작을 때는 코사인 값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a. 그럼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얘가 마이너스 4a 플러스 4인데 얘가 아래쪽에 있을 때 최소값이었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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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요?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여기였는데 그게 위로 올라갔으니까 얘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최대값으로 바뀌게 될 거고 얘는 4a 마이너스 4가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됐죠? 조건 놔봅시다. 조건 나에서는 y equal fx하고 y equal 2a 마이너스 1하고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된다 그랬어요. 가로선이에요, 가로선. X축이랑 평행한 직선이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려면은 아래쪽 가면 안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나오잖아요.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려면 무조건 이쪽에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y equal 2a 마이너스 1 돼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2a 마이너스 1이 이쪽에 있으려면 아, 2a 마이너스 1은 4a 마이너스 4보다 작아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4보다는 커야 되는 거구나. 이런 느낌이지.
그치? 그럼 다시 2a-1이 4보다 크려면은 a에다가 2 집어넣으면 안 되죠. 3부터 움직이는 거네. 자연수기 때문에 직접 대입이에요. 3부터 대입해야 되는 거고, 이거 2a 넘겨주면 이쪽이 2a. 같이 써볼까요? 2a. 마이너스 넘기면 3이죠. 3. 2a는 3보다 크다. a는 1.5보다 크다. a는 2부터네. 그쵸? 그럼 a는 2보다 커야 되면서 다시 a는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면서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두 개의 교집합 개념이죠. a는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됐어요? b가 얼마일 때? 4일 때. 그럼 다시 b가 4일 때 a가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3,4, 4,4, 5,4, 6,4 이렇게 가는 거네. 그럼 결국은 순서상의 개수는 a의 개수랑 똑같게 되는 거죠. A가 3부터 10까지니까 몇 개예요? 8개예요. 8개. 그래서 순서상 A, B의 개수는 8개가 돼서 1번에서 10개, 2번에서 8개, 총 18개. 근데 보기 중에 답이 없어요. 네, 보기 중에 답이 없어요. 17, 19 이렇게 나와 있다고. 일단은 18개 나와 있으니까 답이 18이었고 19가 있다면 답은 19죠. 네, 답이 19 맞죠? 그럼 다시 지금 A가 8개밖에 안 나왔어. 그 한 개는 어디서 나왔을까? 그거에 대한 생각까지도 할 수 있었어야 되는 거야. 자, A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대. 예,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그 얘기가 A가 3보다 작으면 무조건 안 되냐? 아, 그건 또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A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그림 나오니까 되기는 돼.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기는 돼. 3, 4, 5, 6, 7, 8, 9, 10, 8개까지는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A가 1인 경우하고 2인 경우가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은 아니야. 이게 왜 그러냐면 A가 3보다 크거나 같고 B가 4가 되면 이 그림이 나와. 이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A가 뭐 1이라고 쳐볼까요? B가 4면서 A가 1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fx가 어떤 느낌 나와요? 절대값. A 대신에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코사인 2분의 4x니까 코사인 2x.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죠. 4 집어넣으면 2죠. 그럼 1 곱하기 4니까 다시 1 곱하기 2니까 2가 되는 거죠. 플러스 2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그래프는 최대값은 2 더하기 2니까 4가 맞는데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더하기 2니까 0이 돼버려요. 최소값이 0이 돼버리면 이게 안 내려간다는 얘기야. 우리가 생각지 못한 다른 그래프가 또 그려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가 1인 경우하고 2인 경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봤어야 됐다 이거야. A가 1이 되면 이 그래프는 애초에 마이너스 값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2 더하기 2니까 4, 0,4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최소값이 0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부터 안 내려가 그냥 여기서 최소값 0 찍고 올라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나의 주기가 되는 거지. 주기는 b분의 2파이니까 파이가 되는 거죠. 조건 부합하죠? 자, 0부터 2파이까지 그린다 그랬으니까 한 번 더 그려줘야 돼. 한 번 더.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2파이. 얘가 fx. 그럼 그거하고 y equal 2a-1라고 교점이 4개가 되는지 확인해 봐야 돼. 그럼 y equal 2a-1은 a가 얼마였어? 1이었죠. 1 집어넣으면 y equal 1이네. Y equal 1하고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는지 확인. 하나, 둘, 셋, 넷. 맞잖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그림이 나오면서 성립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가 1이 될 수도 있어. 이렇게 19개. 됐어요? 자, 마지막 하나. A equal 얼마 나왔어? 2 남았나요? 이렇게 해볼까? 만약에 a가 2가 된다면, 자, b가 4인 거죠? A가 2고 b가 4가 된다면은 fx가 어떻게 나와? 절대값 2는 4, 코사인 2분의 4니까 2x, a에다가 2 대입하면 빵이네? 이거야, 이거. Fx는 4 곱하기 코사인 2x예요. 아까 이거였잖아. 처음에 이 값이 0인 거. 이 값이 0일 때를 생각해보자. 그래서 진행을 해봤더니 b가 얼마가 나왔어? 2가 나왔죠. 근데 이 값이 0이라는 거는 엄밀하게 말하면 a가 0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거에 대한 생각을 안 했던 거지. 그쵸? 그럼 다시 넘어와서 만약에 a가 2가 되면 대충 그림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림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여기도 0이 나오면서 그런 뭔가 나온다는 얘기야. 뭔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어야지. 그치? 자, 4 코사인 2x예요. 그럼 얘는 x축, 원점, y축. 0 집어넣으면 4 나오죠. 0,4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내려갔다가 올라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 여기가 하나의 주기. b분의 2파이니까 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죠.
2파이까지 그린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가서 여기가 2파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운다 그랬으니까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를 들어 올리면 되는데 이게 위아래 대칭이니까 높이가 똑같을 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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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1번 케이스가 나오는 거네. 그쵸? 1번 케이스가 나오면서 a가 얼마였어? 2였지. A가 2였어요. 그 y equal 2a-1 그러면 2 집어넣으면 y equal 3이네. 여기다가 y equal 3을 그려주다는 얘기야. Y equal 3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나오지 않겠냐 이거예요. 이해 갔어요? 근데 교점이 몇 개 된다 그랬어? 4개 된다 그랬죠. 따라서 a equal 얼마야? 2가 될 수는 없다가 되는 거지. 그렇죠? 18 더하기 1이 돼서 답은 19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정리해 봅시다.